홍성구의 뉴스브리핑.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오후 트위터를 통해 민주당과 경기부양법안 협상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대통령은 낸시 펠로시가 부실하고 범죄 많은 민주당주에 주려고 이조 사천억 달러를 요구하고 있다며 이것은 코로나십구와는 아무 상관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백악관이 제시한 일조 육천억 달러가 매우 관대한 것이라며 펠로시는 평소와 같이 선의로 협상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의 요구를 거절하고 선거가 끝날 때까지 협상을 멈추라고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표가 나오자마자 주식시장은 급락했는데요. 다우지수는 일 점 삼사 퍼센트 떨어졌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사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채로 마감됐습니다.
협상 중단을 선언했던 트럼프 대통령은 몇 시간 뒤 또다시 트위터를 통해 항공사 직원 해고 사태를 막기 위한 이백오십억 달러 지원, 즉 이 차 PSP와 소기업 고용 보호 프로그램, 즉 이 차 피피피를 위한 천삼백오십억 달러를 상하원이 즉시 승인해야만 한다고 촉구하고 이 둘 다 CARES Act에서 미사용 자금으로 모두 지불될 수 있는 것이라며 지금 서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대통령은 천이백 달러 현금 부양 체크를 위한 단일 법안이 오면 즉각 서명할 준비가 돼 있다고 강조하면서 협상 관계자들을 하나하나 태깅해 또 다른 협상이 시작될 수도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러지 전염병 연구소장은 어제 아메리칸 대학이 주최한 온라인 행사에서 이번 가을과 겨울에 필요한 것을 하지 않으면 미국에서 삼십만에서 사십만 명의 사람들이 코로나십구로 사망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팔월 워싱턴 대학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십이월 일일까지 삼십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이 질병으로 죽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파우치 박사는 내년 여름이나 가을이 되어야 백신이 널리 보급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 이는 로버트 레드필드 씨디씨 국장이 지난달 상원 청문회에서 백신이 승인되면 대중에 접종하는 데 육 개월에서 구 개월이 소요될 수 있다고 말한 것과 일맥상통하는 것이어서 주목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십구 감염 사실이 공개된 이후 백악관 핵심 참모들의 감염 소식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 대통령이 핵공격을 승인할 때 사용하는 핵 암호가 든 가방을 보호하는 직원 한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고 대통령 수발을 드는 또 다른 현역 군인 한 명도 감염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씨엔엔 방송은 백악관 공보실에서 세 번째 감염자가 나왔다고 밝혔고 대통령의 연설문 작성에 깊이 관여하는 스티븐 밀러 선임 보좌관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마이크 펜스 부통령과 카멀라 해리스 상원 의원은 오늘 저녁 아홉 시부터 구십 분간 유타 대학에서 유에스에이 투데이 워싱턴 지국장인 수잔 페이지의 사회로 티비 토론회를 가집니다. 양 후보 모두 자신의 입장을 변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대통령 후보자들의 입장과 실수들까지 변론해야 하는 상황이어서 더욱 흥미로운 토론장이 될 전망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슈로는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책이 나올 것이고 대법관 인준 문제와 오바마 케어 폐지 문제 역시 화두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하지만 협상이 중단된 경기부양책 문제나 경제 문제에 대해서는 양측 모두 특별한 의견을 내놓기 어려운 상태여서 상대방 흠집 잡기가 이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대통령 후보 토론과 달리 정책 중심의 맞대결이 될지 아니면 상대방 대선 주자 흠집 잡기 네거티브 싸움이 될지 주목됩니다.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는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 아직도 코로나십구에 양성이면 두 번째 대선 후보 토론은 열리지 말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어젯밤 메릴랜드에서 만난 기자들에게 오는 십오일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에서 열릴 예정인 이 차 토론에 대해 언급하면서 매우 엄격한 지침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밝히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감염됐다. 그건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나는 지침을 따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후보의 이 같은 발언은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이후 백악관 웨스트윙에 근무하는 직원 십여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은 데 따른 것이라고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귀넷 카운티 올해의 교사 최종 후보에 선정된 여섯 명의 선생님 중 한인이 절반을 차지한 것으로 알려져 화제입니다. 화제의 주인공은 첼시니 초등학교 일 학년 지 박, 홉킨스 초등학교 일 학년의 자넷 김, 볼드윈 초등학교 일 학년의 제니퍼 고 등 세 명입니다. 최우수 교사에 선정되면 매년 천 달러의 보너스와 함께 일 년간 자동차 무료 사용, 새 노트북, 식품점 상품권 등 선물을 받게 되며 조지아주 올해의 교사 후보로 나서게 됩니다. 귀넷 카운티 올해의 교사 발표는 오는 십이월 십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이 등급 허리케인 델타가 오늘 멕시코 유카탄 반도에 상륙했습니다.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현재 최고 시속 백십 마일의 강풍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당국은 이천오 년 허리케인 윌마 이후 가장 강력한 허리케인이 온 것이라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수천 명의 주민들과 관광객들이 정부 보호소에 피난해 있고 오후 일곱 시까지 모든 사람들이 거리에 나오지 말라는 경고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퀸타나루 지역에서는 코로나 여파로 관광산업이 큰 피해를 입은 상태에서 특급 허리케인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와 더 울상짓고 있습니다. 허리케인 델타는 금요일 밤이나 토요일 새벽에 루이지애나주 해안가에 상륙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루이지애나는 지난 팔월 허리케인 로라로부터 입은 피해 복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또다시 허리케인 불청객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비자 발급 소송에서 최종적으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유승준 씨가 신청한 비자 발급을 한국 정부가 재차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 씨는 서울행정법원의 주 엘에이 총영사를 상대로 여권 사증 발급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을 냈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유 씨는 지난 삼월 대법원에서 최종 승소했지만 당시 판결의 취지가 비자를 발급하라는 것이 아니라 비자 발급을 거부하는 과정에 적법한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라는 해석이 나오면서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외교부는 이번에는 적법한 절차를 통해 비자 발급을 거부했다고 밝히고 재외동포에 대한 사증 발급은 행정청의 재량 행위에 속하는 것이라며 재외동포 체류 자격의 신청 요건을 갖추었다고 해서 무조건 사증을 발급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대한민국 군 복무 중인 병사들에게 일회용 마스크가 주당 두 개만 보급되고 일부는 이를 세탁해 재사용한다는 주장이 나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의원이 칠 일 국방부에 대한 국정감사 질의자료를 통해 공개하면서 알려졌는데요. 여러 차례 반복 사용이 가능한 면 마스크는 일 년에 열두 개, 매월 한 개씩 지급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힘 이채익 의원은 일선 부대에서는 병사들이 일회용 마스크를 여러 차례 세탁해서 재사용하는 등 마스크 부족에 고통을 겪고 있다면서 한 병사로부터 이 같은 제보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에이지엠 Institute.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안녕하십니까, 홍성구 기자입니다. 오늘도 트럼프 대통령 얘기부터 먼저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병원에서 퇴원해서 백악관 돌아오자마자 엄청나게 트윗을 날렸습니다. 그 트윗 내용들 중에서 저희가 좀, 어, 봐야 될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은요, 어, 협상 안 하겠다고 트윗을 날렸죠. 민주당과 더 이상 경기 부양 법안에 대한 협상을 하지 않겠다. 그리고 이제 협상하지 마라고 지시했다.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펠로시 하원 의장이 너무 많은 걸 요구한다. 그 트윗에는 이조 사천억 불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실제로 하원에서 통과시킨 거는 이조 이천억 달러였었죠. 어쨌든 간에 그 너무 많은 걸 요구한다. 그리고 그 요구한 내용들이 실제로는 제대로, 어, 부실하게 운영이 되고 있고 또 지금 범죄들이 막 벌어지고 있는 그런 민주당이 집권하고 있는 주의, 주정부에 지원하는 돈이 대부분이다. 뭐 이런 식의 이제 공격을 한 겁니다. 왜? 이 돈이 주정부와 지방정부를 지원하는 비용으로 지금 예산이 잡혀 있는 것인데요. 이 지원 예산이 왜 하-, 만들어졌냐 하면은 주정부와 지방정부가 세금 걸어들이는 게 부족해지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가게들이 문을 닫고 하다 보니까 법인세 혹은 여러 가지 세금들이 거두어지는 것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세금이 줄어드니까 지방정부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방정부의 셧다운을 막기 위해서, 어, 예산 지원이 좀 필요하다, 이런 것이었습니다. 근데 당초 어, 경제학자들이 계산한 것보다는 많은 숫자를 이야기했던 것은 사실이고요. 그래서 지금 공화당 쪽에서는 그건 받아들일 수 없다 이랬던 것이고, 백악관에서 중재안으로 내놓은 거는 그러면은, 어, 이천오백억 달러까지는 우리가 생각해 볼게 라고 이제 중재안으로 내놨던 것인데, 그 집행하는 방식에도 좀 차이가 서로 간에 이견이 있었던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것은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니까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발끈한 거죠. 아이, 아, 하지 마, 이거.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협상에 직접, 어, 협상 상대로 나섰던 므누신 재무장관이 공화당에서 좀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일단은 먼저 그렇게 협상 깨겠다, 안 하겠다라고 해놨다가 몇 시간 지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트위터, 트윗을 올려가지고요. 일단 항공사들을 위한 것, 그 다음에 이 소기업들을 위한 PPP, 이거는 먼저 좀 통과시키자, 이런 이제 이야기를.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트윗을 날리죠. 뭐냐면 천이백 불, 우리 이제 국민들이 다들 기다려왔던 천이백 불 현금, 어, 지원 체크, 이거 두 번째 체크 좀 보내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인데, 그러면서 그 트윗 끝에다가 태그를 답니다. 예, 태그, 사람 이름들 태그를 답니다. 그 태그에 달려져 있는 사람들 리스트가 이제 여러 명이 쭉 나오는데요. 그 리스트에 있는 사람들의 실제로 협상 대상으로 나섰던 므누신 장관은 빠져 있습니다. 원래 들어갔어야 정상인데 거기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메도우즈 비서실장이 제일 먼저 나오게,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므누신 재무장관이 그동안 그, 어, 펠, 펠로시 하원 의장과 협상을 하면서 펠로시 하원 의장한테 좀 많이 휘둘렸다. <laughs> 그래서 좀, 어, 어, 자꾸 돈을 좀 더 주자는 쪽으로 자꾸 공화당에 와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공화당 측 그리고 이제 백악관, 백악관 측에서 야, 므누신 장관은 이제 빠져라. 그, 그렇게 물르게 협상해가지고는 안 된다라고 이제 빠져라고 이렇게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일단은 강수를 둬서 <laughs> 협상 깬다 이런 식으로 강수를 뒀다가 전반적인, 그러니까 그 포괄적인 법안을, 구제 법안을 만드는 것은 하지 않고 일단 특정 사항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단일 법안을 만들어서 지금 처리를 하자라는 쪽으로 지금 다시 이야기를 꺼내놓는 그런 겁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 처음 나온 게 아닙니다. 원래 공화당에서 이야기했던 구제, 어, 금융 방법도 이 예전에 CARES Act 만들었던 것처럼 포괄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대규모의 구제안을 만들자라는 게 아니라 일단 지금 당장 시급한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단일 법안을 만들어서 처리를 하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한 이야기에 의미가 있는 게 뭐냐 하면은 그 항공사 직원들 해고 사태를 막기 위해서 항공업계에 지원해주는 이백오십억 달러, 이 부분은 원래 그 CARES Act에 있던 내용입니다. CARES Act에 그런 법이 있었고요. 이백오십억 달러를 지원해준다는 내용이 있었고 이걸 한 번 더 하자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소기업들을 위한 PPP, 이 차 피피피도 이것도 새로운 게 아니라 CARES Act에 원래 있던 것이었죠. 그걸 한 번 더 하자라는 겁니다. 그런데 천삼백오십억 달러 쓰겠다는 건데 피피피로 이 PSP, 항공업계에 지원하는 피에스피나 피피피나 둘 다 돈 합쳐봐야 천오백억 달러 이 정도의 비용은 이미 CARES Act를 통해서 예산을 확보했던, 그때 이조 이천억 달러의 예산을 확보를 했었죠. 그때 확보했던 예산 중에서 아직 쓰지 않고 남아있는 돈이 있답니다. 이 돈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별도로 추가로 무슨 새로운 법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골치 아프게 하지 않아도 이미, 이미 예산을 가지고 확보해 놓은 상태이니까 이거 가지고 그냥 이 차 PPP, 이 차 PSP 요거는 먼저 쓰자, 이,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현실적으로 좀 가능성이 있고요. 여차하면은 그냥 대통령 행정명령으로도 어, 뭐 아주 불가능하지는 않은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왕 하는 거면은 물론 의회에서 승인을 해줘서 예산을 이렇게 전용할 수 있게끔 해주면은 가장 좋지만, 예, 뭐 그렇지 않으면은 밀어붙이기라도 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기는 합니다. 근데 대통령이 그렇게 정치적으로 무리수를 둘 것 같지는 않고요. 어쨌든 의회한테 좀 다시 한번 압박을 하는 거죠. 어, 상하 상하원이 이런 것들 좀부터 처리를 해달라, 이렇게 이제 압박을 좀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천이백 달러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또 하는데 이 부분은 실제로 현실 가능성이 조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너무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그렇습니다. 저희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악의 시나리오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에는 정치 공방 서로 벌리고 서로 자, 상대방 탓을 하면서 이 협상을 깨는 것이 그것이 최악의 시나리오인데 불가능한 시나리오가 아니라 정치적으로 검토할 수 있는 시나리오였거든요. 그런데 그 길을 가는 그런 수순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금융시장에 돈을 풀어야 되겠다라는 입장은 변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당장 협상 깨겠다 그러니까 주가가 뚝 떨어지는 그런 현상을 봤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이라도 살려놓지 않으면 그러면 이건 재선가도에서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이 대통령 선거, 특히 재선 선거를 앞두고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거나 실업률이 올라간다거나 이런 현상을 겪은 대통령이 여태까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속상하고 억울할 수 있는 입장인데 지금까지 경기가 굉장히 좋다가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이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경기가 떨어지고 실업률이 올라가고 주가 폭락하고 이런 상황을 지금 겪었던 거였거든요. 보건 이슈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경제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었던 것이 사실 아닙니까? 그런데 그 영향 때문에 지금 대통령 선거가 위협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떻게든 다시 살려야 하는 겁니다. 주식시장 살려야 되는 거죠. 그런데 경기부양법안 이거 협상하는 거는 도대체 민주당이 원하는 협상대로 끌려가고 싶지는 않고, 그러니까 협상은 결렬 선언을 하면서도 주식시장에 이게 일반 시중에 돈을 풀 수 있는 방법으로 피에스피와 피피피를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꺼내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PSP, 피피피를 하면서 그러면서 납세자들한테 현금 지원하는 거를 얘기를 안 하면은 이게 또 국민 정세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제 또 천이백 불 얘기도 그 다음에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협상은 다시 시작하는 것처럼 이제 일이 진행이 되겠죠. 민주당이 엄청난 결단을 하지 않는 한은 이 협상은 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이 워낙에 완고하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딜을 받든지 말든지입니다. 그런데 받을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적은 상황이죠. 펠로시 하원 의장 입장에서 전에 기자회견할 때 두 가지 큰 이슈를 얘기했는데 첫 번째가 language였거든요. 두 번째가 이제 뭐 정책적인 방향성에 대한 문제였지만 첫 번째가 language였기 때문에 펠로시 하원 의장 입장에서는 이게, 이게 자존심 싸움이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게 지금 양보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어서 이 딜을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백악관에서 일조 육천억을 제안을 했는데 펠로시 하원 의장이 일단 거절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어, 어떻게 돌아갈지는 뭐 정확한 거는 저로서는 알 수 없지만 결정권자들이 결정을 해야 될 문제이지만 일단 저희가 예측하기에는 지금 최악의 시나리오를 이미 가고 있다. 최악의 시나리오로 가고 있는 과정에서 시중에 돈을 풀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피에스피와 피피피를 한다. 그런데 국민 정서상 천이백 불 현금 지원에 대한 이야기도 안 꺼낼 수 없으니까 지금 나왔다. 그리고 천이백 불 협상이 다시 이루어지, 협상을 다시 하라는 그런 분위기로 트윗을 날려놨는데 실제로 협상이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성사가 될 가능성은 매우 적다. 왜? 각 주정부와 지방정부에다가 돈 지원금 주는 거에 대해서 민주당 측이 양보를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주정부와 지방정부의 지원금 주는 거 사실 필요 없는데, 예, 민주당에서 지금 굉장히 고집을 피우는 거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어차피 그것이 아니어도 천이백 불 현금 부양이 됐던 기업들을 위한 피피피나 피에스피나 뭐가 됐던 간에 기업들과 이 납세자들 가정에 현금이 풀리게 되면 시중에 돈이 풀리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차피 주정부와 지방정부가 뭐 판매세라든가 여러 가지 다른 세를, 세금을 통해서 수입을 걷어들이게 돼 있습니다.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직접적으로 주정부를 지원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인데, 예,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그거 아니어도, 그거 사실 그 사천삼백육십억 빼버리면 당장 협상 가능한 거거든요. 당장 대통령이 사인할 수 있는 상황인데, 근데 그걸 고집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렇게 일이 어렵게 진행이 지금 다섯 달 넘게 협상이, 어, 결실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그거 없어도 사실은 시중에 돈이 풀리면 자연스럽게 세수가 올라가고 하는, 어, 지방정부나 주정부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기, 그 길들이 보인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이 상당히 안타까운 겁니다. 그걸 끝까지 지금 민주당에서 포기하지 않고 있는 것인데, 어쨌든 간에 지금 현, 어, 현 상태로 이야기하면은 뭐 민주당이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 부분을 놓고 공화당에서도 이제는 더 이상 양보하지 않겠다, 협상하지 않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돼 있는 상황인 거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에 돈은 풀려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CARES Act를 통해서 확보해놨던 예산 중에 쓰지 않은 돈, 그 쓰지 않은 돈을 이 차 PSP, 이 차 피피피로 풀겠다라고 대통령이 지금 선언을 했으니까 그거라도 돼서 시중에 돈이 좀 풀리면은 일단은 좀 급한 숨은 대통령 선거 전까지 한 한 달 정도 남은 시간 동안에 예, 좀 급한 숨은 좀 트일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지금, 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삼십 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뉴스브리핑에 광고하시고 그 효과를 직접 확인하세요.
예, 오늘 밤에 마이크 펜스 부통령과 카멀라 해리스 상원의원, 이 부통령 후보들이죠.
토론회가 열립니다. 유타 대학에서 열리는데요. 이 토론회가 어, 대통령 토론회만큼이나 중요하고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 쪽에서 기대를 좀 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조 바이든 후보가 아무래도 좀 연세가 있다 보니까 이 말하는 게 조금 좀 그 더듬거리는 부분들, 그리고 좀 어눌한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항상 불안불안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말실수도 몇 번 있었고 해서, 물론 말실수는 트럼프도 엄청 많이 하고는 있지만 어쨌든 간에 좀 불안불안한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토론회라는 걸 놓고 이야기했을 때 말이죠. 그런데 해리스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검사 출신인데다가 워낙에 말을 또 잘하는 달변이어서, 그러니까 그리고 또 젊지 않습니까? 젊기 때문에 분명히 이번 토론회에 한번 좀 기대해 볼 만하다, 이런 좀 기대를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또 반면에요, 마이크 펜스 부통령도 보통이 아닙니다. 말을 참 잘합니다. 알고 보면 되게 잘합니다. 그리고 <laughs> 그 이 보수 진영에서는 트럼프보다 어쩌면 더, 어, 부통령에 대한 신임이 더 두꺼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어, 보수적이죠. 사실 트럼프 대통령보다 더 보수적이죠, 펜스 부통령이. 그리고 어, 한 가지 좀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몇 가지 이슈들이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이슈로 언급될 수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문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문제를 놓고 이야기하자 그러면 이 펜스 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 태스크포스, 백악관의 태스크포스의 총책임을 맡고 있었던, 대장을 하고 있었던 인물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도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어떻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을 해왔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느 정도의 성과를, 업적을 이루어냈는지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그 내용을 변로, 변론할 수 있고 자기 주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지식과 경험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무래도 해리스 후보가 쉽게 공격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공화당한테 살짝 유리할 수 있는 부분이 지난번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후보 간의 토론회에서 나왔던 이야기인데요. 바이든 후보가 극좌 진영의 어떤 조종을 받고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그린 뉴딜을 수용하기로 한 것 아니냐, 결국은 극좌 진영에 의해서 꼭두각시하는 후보 아니냐, 이런 공격을 트럼프 대통령이 했었죠. 그때 이 바이든 후보 측에서 그렇지 않다, 바이든은 바이든의 정책이 있다, 이렇게 대꾸하면서 이제 민주당 진영에서 깜짝 놀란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분명히 그린 뉴딜 정책 지원, 지지한다라고 본인이 밝혀놓은 내용이 있는데, 근데 그린 뉴딜이 아니라 바이든은 바이든의 정책이 따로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놀랬죠. 많은 사람들이 놀랬죠. 사실 트럼프가 공격한 거에 넘어간 거나 마찬가지이긴 한데, 근데 이 발언했던 부분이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laughs> 오늘 부통령 후보 토론회에서도 이 문제를 가지고 펜스 부통령이 해리스 후보를 좀 공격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뭐냐면은 해리스 후보가 실질적인 대통령 아니냐 하는 거죠. 바이든 후보는 아무 연로하고 그래서 대통령 후보로 나오긴 했지만은 실제로 당선이 되고 나면 그럼 해리스 부통령이 나서서 전면에 나서서 진두지휘하게 되는 것 아니냐. 그래서 결국 트로이 목마라는 얘기까지 나온 것 아니냐. 이 해리스 의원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극, 어, 극좌 진영이 심어놓은 트로이 목마 전사가 아니냐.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리스 후보가 공, 어, 방어하고 되받아칠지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저희가 어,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해리스 후보 같은 경우에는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본인만 가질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아시안계이면서 흑인이라는 인종적인 문제, 그 다음에 여성이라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십 분 활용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부분은 조금만 잘못 공격당하면은 공격한 사람한테 엄청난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반격이 가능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활용이 될지 그것도 지금 저희가 자, 어, 눈여겨봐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해리스 후보 같은 경우에 에, 지금 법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그리고 본인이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이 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부분이 많아서 지금 대법관 인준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지금 오바마 케어를 지금 폐지하려고 하는 그런 문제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법조인 입장에서 뭔가 어, 공세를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해리스 의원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또 있기 때문에 이 토론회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상당히 궁금한데, 한 가지 좀 우려스러운 걸 제가 좀 얘기를 미리 드리자면은, 보통은 이제 부통령 후보들이 토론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떤 본인들 진영에서 가지고 있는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다기보다는 상대방 대통령 후보에 대한 흠집 잡기를 벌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부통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통령의 입장을 서포트하는 것이 부통령의 입장이다 보니까 부통령 후보들의 토론회는 그래서 재미가 별로 없었던 것이거든요. 근데 요번에도 아마 그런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하느냐, 그 부분을 제가 좀 우려하고 있는데요. 서로가 서로의 대통령 후보들을 흠집 잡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대응에 실패했다. 결국 본인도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았느냐, 이런 공격이 나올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이 바이든 후보에 대해서는 지금 바이든 후보가 지금 제대로 된 본인의 생각을 가지고 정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인물이 아니라 결국은 조종당하고 있는, 있는 인물이 아니냐, 그렇게 유약해가지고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뭐 이런 식의 공격을 지금 당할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대통령 후보를 공격하는 네거티브 토론회를 벌이게 되면 정말 재미없는 토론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우려가 되고 있는데, 하여튼 지금 국민들이 이 토론회에 대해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걸 본인들도 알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그리고 이번 토론회만큼은 서로를 흠집 잡는 토론회가 아니라 제대로 된 정책들을 제시하고 우리 후보 진영이, 우리 선거 캠프가 그런 앞으로 미국이 나가야 될 방향을 바로 짚고 있는 그런 팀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토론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베토벤 탄생 이백오십 주년을 맞아 애틀란타 심포니아가 박평강의 지휘로 베토벤의 아홉 개 교향곡을 연주합니다.
팬데믹 속에서 지역 한인 음악인들이 정성껏 마련한 이 특별한 희망과 위로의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음악회는 유튜브 뉴스앤포스트 채널에서 비대면 공연으로 생중계되며
후원하신 분은 현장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베토벤 탄생 이백오십 주년 기념 음악회.
시월 십팔일 오후 다섯 시 유튜브에서 만나요.
예, 귀넷 카운티 하면은 이 아틀란타 지역 그리고 조지아주에서 가장 한인 사회가 많이 밀집해 있는 한인 사회의 중심 지역이다. 애틀란타 한인 사회의 중심 지역 하면 이제 귀넷 카운티 이렇게 되는데요. 이 귀넷 카운티 교육청에서요, 어, 올해의 교사 매년 선발합니다만 올해의 교사 후보에 한인 선생님이 세 명이 선정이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종 후보에 여섯 명이 올라와 있는데요. 원래 처음에 에, 후보자로 나온 분들 숫자가 백삼십 명이 넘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후보로 올라와 있는데 그 중에서 추리고 추려서 최종 여섯 명을 선발한 명단에 거기에 세 명이 한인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는데 세 분 다 초등학교 일 학년 선생님들이고요. 네, 그리고 세 분 다 여성 선생님이신데 이 귀넷 카운티 교육청은 조지아주에서도 가장 큰 교육청으로도 알려져 있지만은 전국적으로도 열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규모가 큰 교육청입니다. 근데 이렇게 큰 교육청 안에서 올해의 교사로 선정될 수 있다는 것도 참 영예인 것이죠. 이 귀넷 카운티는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다 보니까 한인들의 영향력, 한인들의 활동도 점점 주류사회에 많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어제 있었던, 어제 그 한인 상공회의소에서 주최한 정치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후보자 토론회가 있었는데 이 토론회에서도 한 가지 질문으로 올라왔던 것이 귀넷 카운티의 코리안 타운을 만드는 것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코리안 타운을 만든다고 하면 후보자들은 거기에 동의하겠느냐 이런 질문이 나왔었고요. 답변을 한 후보자들, 주의회에 지금 출마해 있는 후보자들은 찬성한다, 돕겠다 이런 이제 긍정적인 답변들을 또 내놨습니다. 조만간에 귀넷 카운티의 코리안 타운이 만들어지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한인들이 살고 있는 이 지역이 점차 한인들의 영향력이 점점 커져가고 있는 곳이 되고 있다라는 기분 좋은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홍성구의 뉴스 브리핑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